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제이 제이덕후입니다. 네, 오늘 리뷰해드릴 상품은 오랜만에 드래곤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볼 피규어, 음, 새로운 시리즈가 출시가 되었고요. 이 시리즈는 바로 Absolute Perfection 피규어 손오공. 네, Absolute Perfection이라는 뭐 컨셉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피규어는 피 특이하게 밑에 이제 디오라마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오공, 트랭크, 아, 베지터, 트랭크스가 음, 디오라마식으로 연결이 되게끔 출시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손오공하고 베지터가 출시가 되었고요. 트랭크스는 다음 달에 나오니까 한번 트랭크스까지 오게 되면 세 개를 같이 한번 놓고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아트는 이렇고요. 딱히 뭐 여기 뭐 손오공 원작 그림에 따라서 만들었다는 뭐 이런 느낌. 어, 너무 잘 나왔어요. 아직 뜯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겉으로만 봐도 굉장히 잘 나온 게 느껴지는데 한번 오픈을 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파츠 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 상체와 하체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디오라마 베이스 총 몇 개지? 일곱 개, 부품은 총 일곱 개입니다. 간단하게 조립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조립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립은 완성을 했고요. 어, 밑에 파츠들 구멍 끼는 게 조금 뻑뻑해요. 뻑뻑하니까 조금 힘들다, 아유 짜증난다 하시는 분들은 드라이기로 조금 데워가지고 조립을 하시면 한결 편해지실 겁니다. 드라이기로 조금 데워서 네, 조립을 해보세요. 그러면 쉬울 거예요. 한번 음, 부분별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헤드 먼저 볼까요? 와, 이거 초사이언 투인가요? 원인가? 음, 그 눈동자 색깔까지 정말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머리카락도 도색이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음, 단지 피부톤이, 이게 드래곤볼은, 아, 얘는 피부톤을 너무 허옇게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서 repainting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작, 아주 동작 이쁘게, 근육 표현도 이 힘줄 막, 와, 이 운동 장난 아니게 하는 손오공 대단합니다. 여기에다가 에너지파 그 뭐죠? 커스텀을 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죠? 클리어 파츠 어디서 구해가지고 여기다 딱 넣어놓고 하면, 아, 이거 진짜 이쁘겠다. 이, 이 가격에 이런 컨셉으로 나와주니까 정말 고맙네요. 베이스도 자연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이것도 뭔가 좀 이질감 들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닙니다. 좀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져 있어요. 자, 여러분 뒷모습 보시면 더 가관입니다. 와, 진짜 <laughs> 좋은 뜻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와, 자세. 제가 이걸 좀 기다리긴 했어요. 왜냐면 이런 컨셉으로 나온 적이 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점점 그 조형이라든지 색이라든지 너무 이뻐지니까 드래곤볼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더 작품들이 기대가 되는 피규어 중에 하나거든요. 와, 근육 표현. 이게 사람 근육이 이렇게 되기는 하나? 이렇게 되기는 합니까, 여러분? 어, 장난 아니다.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잘 보셨나요? 음, 점점 리뷰가 짧아지는 것 같지만 음, 요점만 딱딱딱 바로바로 보여드리는 <laughs> 제이덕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도 놓치지 않고 보여드릴게요. 자세한 거는 역시나 디테일 영상 보시면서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피규어는 음, 이거에 이어서 나온 베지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갓제이 제이덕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안녕.